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잖아요.
자기들 힘으로 걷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이 강물을 말리셨거든요. 그래서 그 어마무시한 강물을 건넜는데, 강물을 건너고 길갈에 이제 텐트를 치고 거기 이제 진을 쳤는데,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기 직전인데 전열을 가다듬고 또 가나안에 부족들이 많이 살았잖아요. 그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지만 그 땅은 그냥 얻는 땅이 아니었거든요. 전쟁을 해야 됐고 싸워야 되고 땀을 흘려서 얻어야 되는 땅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전쟁을 해야 됐는데 그 전쟁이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쟁을 싸워나가고 준비해야 되는데, 이상한 것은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 준비를 시키지 않아요. 지금 전쟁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저 병기를 다듬고 군기를 바짝 들게 하고 전쟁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전쟁 준비를 하지 않아요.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난데없이 신앙적으로 정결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요단강을 건넜어요. 여러분, 장난입니까? 그 어마어마한 요단강을 어떻게 건넌 거예요? 하나님이 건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고 나니까 이들이 완전히 그냥 흥분한 거지요. 야, 이럴 수가 있냐, 이거 하나님 우리 건너게 하셨구나. 용기가 생기고 사기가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싸우러 가면 백전 백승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막 그 사기가 올랐고 막 야, 지금 여리고에 들어가서 전쟁을 하자고 막 그러는데, 지휘자인 리더인 여호수아가 전쟁 준비를 하는 게 아니고 여호수아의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고 하는 명령에 따라서 이제 율법을 준행함으로 성결케 하는 의식을 행하게 되는데, 여러분, 율법 중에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두 가지 의식이 있는데 그 하나가 할례 의식이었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행하고 그렇게 준비하고, 먼저 전쟁을 해야 되는데 전쟁 준비는 안 하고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준비를 다 끝내고 나니까 놀랍게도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그들 앞에 나타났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 그런데 누굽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보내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앞서서 가시면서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제 세례 예식을 행하는 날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할례는 구약의 할례라면 신약에서는 세례죠. 그죠? 사실은 미닝이 같은 거예요. 정결의식, 거룩하게 되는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례를 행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바울교회가 새로워지시기를 원하시면 아멘.
새로워지실 걸 믿게 되시는 분은 아멘. 그렇죠? 우리 반드시 우리 교회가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믿어버리십시다. 우리가 새롭게 되고 우리가 놀라운 교회가 될 거예요. 미리부터 여러분의 이 머릿속에 그 환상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리고 스케치하고 picturizing 하는 대로, 그림을 그리는 대로 realization, 현실이 되는 거예요. 머릿속에 그림이 없는데 뭐가 되겠어요? 그죠? 우리가 반드시 새롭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 우리 교회가 새로워지고 놀라워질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 조직을 갖추고 뭐 제도를 새롭게 하고 시설을 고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마침 세례식을 거하는 날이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정결케 되면, 그래서 할례를 행하고 그래서 거룩하게 되고 정결하게 되면, 그리고 또 유월절을 지키면, 유월절이 뭐예요? 그들이 애굽에서 10가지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장자가 죽는 재앙이죠. 근데 그때 문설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유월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pass over, 넘어갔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그랬을 때 그들이 유월절을 지켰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다시 리마인드 하는 거잖아요. 믿으시면 아멘. 누가 그들을 지킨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셨잖아요. 그래서 그걸 기억하려는 거예요. 그리고 났더니 그 다음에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나타난 거예요. 우리 바울교회가 새롭게 되고 오늘 이제 할례를 받고 우리 세례 받으시는 귀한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먼저 항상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는 우리가 승리하고 위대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뭘 제도를 바꾸고 무슨 뭐 환경을 바꾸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purified, 정결케 되는 것이 먼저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말씀, 두려워 떠는 가나안 족속들을 보게 됩니다. 1절 말씀인데요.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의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다 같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못 건널 줄 알았어요. 응? 그 200만에서 300만 되는 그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사람들, 이 사람들 뭐예요? 광야에서 별 볼 일 없었잖아요. 에? 소문을 들은 거야. 광야에서 별 볼 일 없이 헤매고 텐트 치고 다니고 그런 유목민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 사람 그러면 하삐루라는 말은 방황하는 자들, 에? 뭐 이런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았던 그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넌 거예요.
좀 놀라세요. <laughs> 지금 여러분 요단강 안 보셔서 그래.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강이 있는데 하나님이 강물을 말리셨다니까. 그리고 광야에서 텐트 치고 사는 별 볼 일 없는 족속들인 줄 알았는데 그들이 강물이 말랐어. 그리고 건넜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떨리는 거예요. 왜? 가나안 땅에 처음 왔잖아요. 그죠? 아무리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지만 불안하고 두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누가 더 불안했느냐? 가나안 족속에 있는, 사실은 실력으로 보면 그들이 더 센 놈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철기 문명이었거든. 그러니까 앞선 문명을 가진 이 가나안의 일곱 부족들, 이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두려워했다는 거야. 얼마나 두려워했냐면 그들이 마음이 녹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믿고 우리 바울 가족들이 믿음으로 전진하면 마귀가 두려워가지고 심장마비 걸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귀가 동맥경화 걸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세상이 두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세상이 우리를 더 두려워한다는 사실이 오늘 여러분에게 강력한 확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세상이 우리를 더 두려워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이라는 곳에 텐트를 치고, 자, 그런데 이때가 유대인들의 달력으로는 정월 1월 달이었어요. January였어요. 1월 달에 이제 여리고성을 비롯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려고 막 희망에 부풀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군사적인 준비를 갖추게 한 것이 아니고 지금 너희가 전쟁을 준비해라 라고 하나님 명령하신 게 아니고 그들에게 영적인 준비를 시키셨어요. 우리 바울교회도 영적인 준비에 우리의 베스트를 다하는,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고, 또 그들과 전쟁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걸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뭘 생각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적인 정체성을 깨닫게 하는 게 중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누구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잖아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그들을 택한 민족이잖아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너희는 내 백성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chosen people 되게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다 까먹었어요. 믿음도 약해지고 그러다가 지금 요단강을 건너왔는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정체성을 심어줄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자꾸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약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적 정체성을 당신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오늘 이 밤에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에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들들이 태어나면 난지 8일 만에 남자아이들이죠, 그 부싯돌을 가지고 칼을 만들어서 생식기의 끝에 포피를 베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 의식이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할례의 뜻이잖아요. 아멘이시죠? 그래요. 아브라함과 그렇게 계약을 맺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보면 쭉 나오는데, 자, 이 할례를 행한다는 거, 이스라엘 사람들만, 아들들만 할례를 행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고 하는, 그래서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고 하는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뜻으로 할례를 행하신 거예요. 동의하시면 아멘. 그래서 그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확인하게 하는 예식이 필요했어요. 이거는 가서 전쟁하는 것보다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굉장히 엉뚱한 발상이잖아요. 전쟁을 해야 되는데 생각해 보십시다. 남자아이들을 전부 표피를 베가지고 할례를 행하면 어떻게 싸우겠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 군사들이 더 있어도 모자라는데 멀쩡한 이 남자들을 전부 할례를 행해놓으면 아파서 어떻게 싸우겠냐고요. 그렇잖아요? 이거 굉장히 엉뚱한 발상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었는데, 자, 왜 그랬냐면요, 왜 갑자기 할례를 행했냐면, 첫째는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자들이 할례를 받지 못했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는 할례를 받았는데 광야에서 40년 사는 동안은 그들이 광야에서 할례를 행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남자아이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할례를 행해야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룩한 땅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할례를 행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할례를 행한 거예요. 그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표시로 할례를 행했던 거지요. 그래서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을 보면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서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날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그래요. 거기서 할례 의식을 행하고 그랬던 그곳을 길갈이라고 그랬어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우리 길갈.
여러분 많이 들었잖아요, 우리가 길갈이라는 지명. 근데 이 길갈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여러분 아시지만 굴러간다 그런 뜻이에요. 어? 지나간다, 굴러간다, 롤링 한다는 거예요. 굴러간다. 한번 또 따라하세요. 굴러간다. 뭐가 굴러갔을까요? 애굽이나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거역했던 모든 과거의 일들이 굴러갔다는 거예요. 왜? 할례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곳을 길갈이라고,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받아주신 거예요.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거기를 길갈이라고 정하고 이제 그들이 새로워진 거예요. 그랬더니 세 번째는 뭘 지켜라? 유월절을 지키라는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유월절 그러면 유월절이라는 말은 페사흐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하는데 이 말은 면제 그런 뜻이 있어요. 면제받는다. 또 아까 영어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유월절은 Passover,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마지막 재앙이 장자가 죽는 재앙이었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설주에 세로로예요. 문에 이렇게 문 와꾸가 있잖아요. 그러면 세로 문설주에다가 또 가로로 여기다가 인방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거예요. 그죠? 피를 바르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죽음의 천사가 그 피로 표시된 집들은 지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아들들이 다 보존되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월절을 행하라는 것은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주신 분이 누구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라고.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기 전에 누가 너희를 여기까지 인도했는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을 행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바울 가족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 오늘 이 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영적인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무수히 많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지켜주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바울교회가 새로운 부흥을 위해서 도전하고 승리할 텐데, 전쟁을 해야 될 텐데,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자, 그래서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자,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족속들과의 싸움, 이제 여러분 6장에 넘어가면 여리고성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 직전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이들을 인들고 늘 먼저 인도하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바울교회가 하나님 앞에 할례를 행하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유월절을 지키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가 정결케 되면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우리 바울교회를 이끌고 나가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그들이 승리하게 돼요. 그래서 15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그래요. 전에 제가 설교할 때 말씀드렸어요. 신을 벗는다는 얘기는 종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사람의 종이 아니야. 그죠? 우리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우리 힘으로 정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 신을 벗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고 오늘 특별히 할례를 받으시는, 세례 받으시는 우리 새로운 멤버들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오늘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born again하는 날, 앞으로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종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